뭐 욕 한 번 썼다고 사람을 사람을 잡아갈라 그래? 나는 이 아저씨한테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내가 뭔 짓을 했다고 나한테 뭐라 그래?
너 학생인가?
그럼 교복 입은 거 보고 몰라요? 눈이 삐었어? 나쁘다고 취급하든 간에 나쁘다고 취급하든 간에 나는 상관없거든요?
신천역입니다. 다음은 조곡동 주민센터입니다.
내가 알게 뭐야.
넘어질 수 있으니 미리 일어서지 마시고 차량이 완전히 정차 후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오늘 보고 안 볼 사람들인데. 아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요. 내가 할머니 설교당이 듣기 싫거든요? 그쪽이 정신이 또라이인 거겠죠. 내가 정신이 이상하든 말든 간에 내비둬요. 내 맘대로 알아서 할 거니까. 어른들이라고 어른들이라고 뭐 나이만 처먹었지 나이만 처먹었지.
아이고 말 그렇게 하면 못 써.
어른들한테 설교하려고.
말 그렇게 하면 못 써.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이번 정류장은 조곡동
그쪽이 우리 할머니예요?
할머니 아니니까 아니나 니나 네가 아니.
주민센터입니다. 다음은 조곡삼거리입니다.
남이면 나한테 뭐라 설교하지 마요.
야! 너 조용히 입 닫고 있어!
아저씨랑 조용히 하고 있다고 있어요. 이 지랄맞은 이 지랄맞은 주엠 아저씨야.
야!
그 여자가.
아무 소리 마라!
왜요? 때리기라도 하게 때리.
다른 사람들 이야기 안 하는데 너, 너 혼자 떠들잖아! 이, 입 닫어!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아저씨가. 아저씨랑 자꾸 조용히 닥쳐요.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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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그려 있으면 되지.
아무 소리 안 하니까, 아무 소리, 아무 소리 안 하니까 입 닫어!
아저씨가 꺼져요 그냥.
딱 조용히 해!
싫거든요.
딱 아무 소리 안 하니까 조용히 해!
내가 왜 아저씨 명령을 들어야 되는데. 이 개같은 아저씨야.
아무 소리 안 하니까 닫어! 아무 소리 안 하니까 조용히 해!
시끄러요. 어디서 노망난 노망난 인간이? 감히 감히 내 인생에 끼어들어? 아 꺼져요. 그 손가락질 치워요. 당신이 나한테 손가락질 입장이야 지금?
아무 소리 안 하니까 조용히 해!
지가 먼저 와가지고 저래놓고서 씨발년이 진짜. 나, 내가 남의 명령 따위 들어야 돼 내가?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열받네. 내가 어른이라고 내가 말 다 들어야 돼? 우리 가족도 아닌데?
아니 근데 그 욕을 왜 하냐고.
아 듣기 싫어요. 듣기 싫다고요. 욕은 욕은 기분 나쁘니까 하는 거죠. 내가 기분 나쁘니까 하는 거죠. 기분 나쁘고 이유가 있으니까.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할아버지 할머니? 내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폭력을 휘둘렀어요? 욕만 했지? 그거 가지고 내가 경찰에 잡혀가야 돼요?
이번 정류장은 철도운동장입니다.
난 몸에 아무런 손도 안 대거든요?
다음은 이수중학교입니다.
내가 적어도 욕은 할지라도 내가 몸에 손은 안 대요. 그 정도 범위에서 예의 정도는 지켜주는 거거든요? 경찰에 신고를 하든가 말든가. 내가 아예 끼어들어. 갔다가 미친 할아버지가 끼어들어? 미친 대머리 할아버지가 진짜 지가 와가지고 나한테 설교하려고 지랄이고 어디서 손가락질을 해. 지, 지가 머리채를 확 잡아 뜯어버릴 거거든.
다음은 덕암동입니다.
잡아 뜯어가지고 내장을 확 갈겨버릴 거거든. 남의 인생에 뭐하러 끼어들어. 어른이 됐든 옛날이 됐든 간에 속은 어린애면서 겉모습만 어린, 겉모습만 어른이라고 아주 일빌레기.
이번 정류장은 덕암동입니다. 다음은 덕암 현대아파트입니다.
개구리상년, 삭수가 노란 년, 개만도 못한 년, 지혜미애비까지 욕 얻어 처먹게 하는 년이라고 하는 거다.